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백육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전쟁을 통한 우리의 깨우침, 한국전쟁을 통한 우리의 깨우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함석헌이 이십 일 동안 서대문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르는 필화 사건이 있었습니다. 문제의 글은 사상계에 실렸던 생각하는 백성이 되어야 산다인데 육이오 싸움이 주는 역사적 교훈이라는 부제가 붙어 있었습니다. 함석헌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까닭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과 소련이 삼팔도선을 그어 나라를 동강낸 데 있다. 그렇게 된 것은 우리가 삼십오 년 동안 일제의 식민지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된 것은 조선 왕조가 백성을 지나치게 수탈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남과 북으로 나눠진 이 나라가 하나 되자면 자주하려는 정신이 있어야 합니다. 자주하는 정신을 가지자면 깊은 종교를 낳아야 합니다. 깊은 종교를 낳으려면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일찍이 역사상의 위대한 종교 없이 위대한 나라를 세운 민족이 없다. 종교가 잘못되고 망하지 않은 나라가 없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함석헌은 직접 전쟁을 도발한 김일성의 전쟁 책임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이성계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였습니다. 김일성의 난을 홍경래 난과 비슷한 시각으로 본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함석헌 자신도 공산당에 의해 수난을 겪다가 결사적인 탈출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북한에 인질이 되어 있는 딸의 가족과 동생의 가족들의 안전을 바라서는 아닐 것입니다. 뜻으로 본 한국 역사를 쓸 만큼 밝은 사관을 가진 함석헌이 김일성의 책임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성선설을 말한 맹자조차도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굳이 전쟁을 일으켜 싸워서 땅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죽여 들에 그득하게 하고 싸워서 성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죽여 성 안에 그득하게 한다면 이는 이른바 땅으로 하여금 사람의 고기를 먹이는 것이니 그 잘못은 죽어도 남는다. 까닭에 싸움을 좋아하는 이는 극형을 내려야 한다.
전쟁이란 재나의 수성인 삼독이 집단적으로 폭발한 것입니다. 한국 전쟁뿐 아니라 모든 전쟁의 원인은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탐진치인 삼독입니다. 그 독심을 제국주의가 부채질하다가 공산주의가 부채질한 것입니다. 아직도 민족주의가 부채질하고 종파주의가 부채질하여 세계 곳곳에 분쟁이 끊일 날이 없습니다. 이 인류가 삼독의 재난을 죽이기 전에는 싸움은 그치지 않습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 아버지 정자와 우리 어머니의 난자가 무슨 인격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서로 활동하고 경쟁을 해서 나온 나입니다. 진이 움직여서 나온 나도 진이라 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시작도 경쟁이니 일생 동안 진이 내게서 떠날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 인류 역사가 예수나 간디를 잡아먹어야지 안 잡아먹을 수 있겠습니까? 맹자가 이르기를 하느님께서 앞으로 큰 일을 이 사람에게 내리려 할 때 반드시 먼저 그 마음을 괴롭게 하고 그 몸을 지치게 하고 그 창자를 줄이게 하고 그 몸뚱이는 빈 털터리가 되게 하여 그 하는 바를 뒤꼬이게 하나니 그 마음을 움직이고 그 뜻을 굳게 하여 그 모자람을 더 잘하게 하고자 하느니라. 사람은 언제나 잘못하고서 고치나니 그 맘이 고달프고 생각이 막힌 뒤에 일어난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느님이 이 겨레에게 전쟁을 통해 내린 교훈은 무엇인가? 영원한 생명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야 육이오 전쟁의 보상이 됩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생각하는 사람이 받을 수 있습니다. 함석헌이 한국 전쟁을 말하면서 생각하는 백성이 되어야 산다고 한 것은 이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러므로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말씀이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말씀의 임자가 누구인가? 성령이 말씀의 주인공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에서 말하는 이는 성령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말하는 이는 성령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말합니다. 성령의 말씀이 참 말씀입니다. 또 하늘에서 오신 분은 모든 사람 위에 계시며 친히 보고 들으신 것을 증언하신다. 그러나 아무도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라고 하였습니다.
참말을 듣는 이가 많아야 나라가 바로 되어 흥하게 됩니다. 인생에서 말씀을 빼면 재 한 줌밖에 될 것이 없습니다. 결국 사는 길은 말씀뿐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 눈앞에서 모든 것이 오이로 돌아간 전쟁을 보이며 내가 이것을 보고도 이 세상에 미련을 가지겠느냐고 물은 것입니다. 너희가 살 길은 저 높은 곳에 있나니 라고 가르친 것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 전쟁의 회오리 속에서도 죽지 않는 얼생명으로 거듭나라는 것입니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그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미 죽음의 세계에서 벗어나 생명의 세계로 들어섰다. 얼번 여러분, 전쟁보다 더 큰 죄악은 없습니다. 전쟁터에서 사람의 목숨은 파리의 목숨보다 못할 때가 많습니다. 전장의 폐허 속에서 생각할 것은 몸 생명은 부질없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영원히 죽지 않는 얼생명으로 거듭나자는 것입니다. 참혹한 전쟁에 남긴 교훈은 영원한 생명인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썩어가는 죽음더미에서 찾아내야 할 것은 참 생명인 얼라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